님들, 내가 들고 있는 이 주식 싸게 산 걸까 비싼 걸까 맨날 궁금했지? 이거 내가 한 번에 구분하는 방법 알려줄게. 진짜 돈 되는 정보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요즘 피이알 낮아서 싸고 피비알 낮다고 저평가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지? 근데 무작정 그 말 믿지 말고 무슨 기준으로 싼지 비싼지를 따지는지부터 정확해야 해. 그 기준 자체가 제일 중요하거든. 일단 피이알. 피이알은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야. 한마디로 지금 주가가 그 회사 이익의 몇 배에 거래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지. 주당 순이익 피이알이 오다. 이건 그냥 가게 하나 오천만 원 주고 사서 매년 천만 원씩 벌면 오 년 뒤에 원금 뽑는 구조랑 똑같아. 가게 손님이 앞으로 더 늘 것 같으면 피이알 오는 기회야. 근데 장사 안 될 조짐이면 피이알이 오여도 싼 게 아니라 그냥 위험한 거야. 문제는 예시처럼 이익이 매년 널뛰는 회사들은 피이알이 말도 안 되게 튀어버린다는 거야. 주로 반도체, 철강, 조선 같은 기업들. 작년에 이익 삼 조, 올해 적자 일 조 이러면 피이알이 의미가 없지. 이익이 없는 해엔 피이알이 아예 마이너스 나오니까. 이때는 피이알이 아니라 피비알을 봐야 돼. 피비알은 주가를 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그 회사가 지금까지 쌓아온 순자산, 주주 몫의 자산과 비교해서 주가가 얼마나 저렴한지 보는 지표지. 만약 피비알이 일보다 낮은 영 점 팔이라면 가게 안에 있는 인테리어, 기계, 냉장고 다 합쳐서 자산 가치가 일억인데 그 가게를 지금 팔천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피비알은 이익 변동이 심한 기업에선 피이알보다 더 실전적인 기준이 되는 거야. 그렇다고 피이알, 피비알 둘 다 낮다고 무조건 싸다고 보면 안 돼. 겉으론 저평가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시장이 미래가 없다고 판단해서 아예 외면한 걸 수도 있어. 그걸 구분 못하면 오히려 위험한 종목에 물리는 거야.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진짜 구조를 봐야 돼. 이 산업은 뭐로 평가되고 있는지, 시장이 뭘 기준으로 value를 매기고 있는지 그걸 먼저 파악해야 돼. 반도체 기업은 실전에서는 피비알로 봐야 돼. 또 에이치비엠 공급 비중, 클라우드 고객 수주 잔고, 투자금 규모, 이게 핵심이야. 에이아이 인프라는 지피유 수급 속도, 전력 사용량, 데이터 센터 설치 속도 같은 현장 데이터가 기준이야. 이차전지 기업은 지금 아이알에이 수혜 얼마나 받는지, value chain 어디 껴있는지, 거기서 기술 진보 속도는 얼마나 빠른지 이게 판단 기준이야. 금융주도 금리 오르면 이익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배당은 꾸준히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부채보다 갖고 있는 돈이 많은지 이걸 보는 거야. 여기까지 들으면 또 궁금할 거야. 그럼 종목 하나만 보여줘요. 진짜 그렇게 해석되는 사례. 오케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예로 들어볼게. 여긴 반도체 기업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영업이익 십이 조 넘겼다가 이 년 사이 칠 조 넘는 적자가 났어. 완전히 뒤바뀐 거지. 피이알로 보면 이런 회사는 그냥 장난감처럼 튀어. 이천이십일 년엔 피이알이 다섯 배도 안 됐다가 적자가 아예 마이너스 피이알이 나왔거든. 근데 피비알은 어땠냐? 이천이십일 년에도 일 점 이 배, 이천이십삼 년엔 영 점 팔 배 수준. 즉 피이알로 보면 정신없는데 피비알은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 배 사이에서 일관되게 평가됐단 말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관들은 이 피비알 밴드를 기준으로 지금은 너무 눌렸다, 비중 늘리자 같은 판단을 하는 거야. 정리할게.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시장에선 어떤 기준으로 평가되고 있는지 점검해봐야 돼. 그 기준을 모르고 있으면 싼지도 비싼지도 모르고 결국 반등도 모르고 빠지는 이유도 모르게 되는 거야. 지금 시장은 그 구조에 올라타 있느냐 아니냐를 따지는 시장이야. 피이알 낮다고 좋아하지 말고 피비알 낮다고 혹하지 마. 그 안에 뭐가 있는지를 봐야 돼. 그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 시장의 룰이야. 이런 돈 되는 정보 내가 매일 알기 쉽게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하고 매일 일 분씩 투자 공부하자.